마태복음 6장 17절. Σὺ δὲ νηστεύων ἀλείψαι σου τὴν κεφαλὴν καὶ τὸ πρόσωπόν σου νίψαι. 그러나 너는 금식할 때에 너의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너의 얼굴을 씻어라. 먼저 ἀλείψαι 그리고 νίψαι 두 개의 명령법이 나왔습니다. ἀλείψαι는 ἀλείφω가 현재형입니다. 기름을 바르다. 여기에 중간태 어미, 부정과거 중간태의 명령법 어미가 나왔습니다. 2인칭 단수 σαι, 여기에 phi와 시그마가 합쳐져서 ψαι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편 기름을 발라라 너의 머리에, 즉 단장을 해라. 그런데 그것이 언제 하느냐? νηστεύων 분사가 나왔습니다. 현재 분사. 금식할 때에 라고 번역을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합니다. Adverbial participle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습니다. 금식하는 동안에 내가 금식하는 동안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그리고 얼굴을 씻어라. 역시 νίψαι, νίπτω가 현재형입니다. 씻다. 얼굴을 씻는다. 얼굴을 씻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그 행위가 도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중간태, 똑같이 중간태 어미를 썼습니다. 그리고 부정과거. 앞에서 기름을 바르는, 머리에 기름을 바르는 행위 역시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기 때문에 중간태를 썼습니다.